돌아온 노래의 로블록스 타임. 오늘 한번 나눔하는 녀석들 딱 대라. 너희를 영나눔으로 혼내주도록 하겠다. 자, 지금 보면은 방송하는 형들 꽤 있는데 역으로 선물을 드리려 하는데요. 우리 형들 어떤 식으로 반응할지. Let's go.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초이마님 나눔하는 서버에 들어왔는데요. 아니 아니나 다를까 우리 초이마요 아직 한창 다른 친구들 나눠주기 바쁩니다. 아니 진짜 이렇게 나눔하는 형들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우리 늘 고마워요 초이마님. 자, 그래서 우리 초이마님한테 도움 드라고 역으로 우리 한번 다크산타 세 마리 정도 한번 줘볼까요? 자, 초이마형 수고 많으십니다. 제가 다크메트 산타 세 개 줄게요. 아, 우리 초이마님 감사하대요. 너 초이마님 이름을 다크 너굴몬 하신 거야? <laughs> 다크 너굴몬 귀엽구만. 자, 그래서 이번에는 로블록스 베이컨이 서버에 들어왔습니다. 베이컨님은 아예 초면이라 내가 누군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냥 주 틀게요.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봅시다. 사실 베이컨님이 좀 되게 민감해 있어. 아니 우리 친구들이 질서기 안 해가지고 얘들아 질서기 좀 하자 이러다가, 베이컨님 이거라도 드리겠습니다. 잘 쓰세요. 야하! 선물 완료! 예헤이! 반응 없어? 엥? 그, 좀 좋은 거 드렸던 것 같은데. 아, 나눔하시는 분이 많나봐요. 어쩔 수 없지.
그만큼 바쁘시다는 거겠지.